프리스크가 얀데레라면. 여기는 안녕? 난 노란 꽃 플라이야. 너 완전 귀엽게 생겼다. 이 세계에 온 꽃이 말을 하네? 신기해. 아, 저, 너, 저런, 으, 저런, 우리 착한 아가한테 무슨 짓을. 나는 토리엘, 이 폐허의 관리자란다. 인간, 새로운 친구와 사귄 법 모르는 건가? 돌아서서 나와 악수해. 우, 뿡. 히히, 옛날부터 써먹었던 방귀 쿠션 악수. 난 샌즈야. 뼈다구 샌즈. 귀여워. 내가 말하기 전에 뒤돌아보다니. 뭐 어때? 너 인간 맞지? 어, 어. 내 동생인 파피. 너 도대 샌즈? 왜 그래? 기분 탓인가? 어. 미안. 내가 요즘 정신이 이상한가 봐. 괜찮아. 그럼 이제 가봐야겠다. 벌써? 다음에, 그럼 다음에 보자. 심장이 쿵쾅거려. 샌즈 보고 싶다. 요! 보고 싶어. 아! 미칠 것 같아. 샌즈다. 샌, 어, 어. 전혀는 뭐야? 뭔데 샌즈 옆에 붙어 있어?